피트니스 선수가 먹는 레알 영양제 알려드리. 다이어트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결핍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. 바프 준비할 때 손톱, 발톱이나 머리카락이 잘 안 자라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시죠? 안 그래도 근성장하는데 간은 단백질 대사나 해독 작용에 엄청 바쁘거든요. 장기간 식습관이 다이어트처럼 제한될 경우 간 손상, 피부 발진, 탈모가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밀크시슬, 멀티비타민, 오메가3 요거는 필수로 먹습니다. 아마 헬창분들은 다 드실 거예요. 밀크시슬 그 간 기능이 진짜 좋거든요. 이건 진짜 체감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다이어트 때는 특히 비오틴 성분을 챙겨 먹습니다. 근성장엔 단백질 대사가 중요한데 이 비오틴 성분이 부족하면 체내 대사가 활발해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비오틴 성분은 따로 챙겨 먹습니다. 특히 탈모 예방에 아주 좋아요. 영양제는 좋은 거라고 무작정 먹는 것보다 내 몸에 맞는, 내 몸에 겪는 증상을 느껴보시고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